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고린도전서 1장 17절부터 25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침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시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이는 우리는 이번 주 신앙의 가장 근거가 되는 십자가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이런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요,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그 아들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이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증거가 십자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좋은 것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돈이 좋겠죠? 건강이 좋겠죠? 내가 하는 일들이 잘 되는 것이 좋겠죠? 여러분, 우리는 가장 좋은 것, 여러분, 그것을 여러 가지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안에 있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가 받는 줄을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에 보면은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우리는 누리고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런 새 것이 되는 그러한 인생, 새롭게 우리의 인생을 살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시겠다. 아니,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것에 더욱 넘치도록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어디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 십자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변합니다. 사람의 사랑도 변합니다. 여러분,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립니다. 예전에 옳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지금은 잘못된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른 모든 것들은 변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이 사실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를 볼 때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면 내 과거를 봅니다. 내 과거에 비해서 지금 어떤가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또 우리는 우리의 거울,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진 나를 생각합니다. 그게 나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성경은 나의 과거가 거울이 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나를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가 진정한 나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내 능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사람마다 능력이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진정한 나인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십자가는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십자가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 존재인지를 말해줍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십자가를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여러분, 강아지들은요, 대부분 이렇게 꼬리를 세우고 이렇게 다닙니다. 그런데 제가 저 원주민 마을에 가면은요, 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개들이 그냥 어슬렁어슬렁 마을을 돌아다닙니다. 여러분, 여기 호주에서 뭐 한국도 그러겠지만 다 개 줄을 하고요. 그리고 개 태그를 붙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누구인지 뭐 어떤지 이러한 인포메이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 없이 혼자 돌아다니는 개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가면 개들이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저는 거기서 처음 봤습니다. 개 꼬리가 축 처져서 다니는 개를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만 그러는 게 아니라 그 마을에 있는 개들은 희한하게도 꼬리가 올라간 개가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다 꼬리가 축 처져 있습니다. 꼬리를 내리는 개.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개에게도 여러분, 개라는 그 자존감이 그 꼬리를 올리는 것인데 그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인이 자존감이 없으니 개들도 자존감이 없는 것입니다. 꼬리는 축 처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닙니다.
여러분, 제가 그러한 모습을 볼 때, 야, 개에게서도 이 마을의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자존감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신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합니다. 어제 내가 오늘의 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제 내가 실패하였더라도 오늘 내가 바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내가 누구인가, 십자가는 내가 누구인가를 말해줍니다. 십자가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더 봉사하고 더 헌금하고 더 기도하고 더 여러분 성경 읽고 그래야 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렇게 하든 안 하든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내가 기도하고 내가 성경 읽고 내가 봉사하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그 사랑이 엄청 크게 보이는 것이고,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햇빛을 보십시오. 햇빛이 우리가 착하게 산다고 햇빛이 더 밝게 비춰집니까? 아닙니다. 햇빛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비칩니다. 그러나 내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그 햇빛이 감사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 햇빛이 싫어서 커튼을 치기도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줍니다. 십자가는 내가 누구인지를 말해줍니다. 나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십자가 앞에 우리가 더 가까이 나가기를 바랍니다. 십자가가 나를 새롭게 하고 여러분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고 유대인은 표적을 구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믿는 우리에게는 바로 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요, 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십자가 붙들고 함께 나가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경험하는 놀라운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십자가 붙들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하여 달려 죽으신 이 십자가가 실패와 무능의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증거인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십자가가 나를 새롭게 하며, 하나님 오늘 또 이 십자가가 나를 강하게 하며, 오늘 또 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하는 놀라운 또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성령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것에 더욱 넘치도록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 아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세워진 교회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우리 모두가 십자가로 더 가까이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악한 사단의 권세가 교회를 흔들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십자가 붙들고 나가는 교회, 아버지 구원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동일한 사역을 일본에서 하고 있는 우리 백성현 선교사님, 또 마닐라에서 하고 있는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 그리고 원주민 사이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서영조 목사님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기도회가 있고요. 또 이 금요일은 우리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여러 가지 사역이 있습니다. 성경 통독, 우리 말씀 묵상, 또 말씀 나눔, 그리고 또 우리 기도 사역, 여러분 매일 쿠퍼루의 불, 그리고 수요 중보기도, 금요기도, 새벽기도, 여러분 여러 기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들 선교 사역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또 우리 주일학교 훈련, 또 여러 가지 사역들 가운데, 우리 예배 가운데, 또 찬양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한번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들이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또 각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아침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십자가 붙들고 우리 가운데 기쁨으로 하나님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십자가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십자가 붙들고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주의 몸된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기도사역, 말씀사역, 예배사역, 훈련사역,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는 모든 이 사역들이 전도와 선교 가운데 아버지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이 사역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밤 주의 이름으로 모일 때, 금요기도회로 모일 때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하나님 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